나는 지금 비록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 정도의 수준에 있고 이것밖에 안 돼. 그거는 꼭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타인이 매일 확인시켜줘요. 그래서 삶이 힘들어요. 십 대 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을 오십 대 때 한동일은 하고 있는 일들이 있거든요. 아무런 가능성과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시절에 또 이런 모습이 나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마음이 한구석에 늘 있었어요. 의기소침하고 여기까지인가? 그만해야 되나? 그 의문이 들 때 제가 권하는 거는, 안녕하세요. 저는 어, 라틴어 수업 그리고 라틴어 인생 문장의 저자 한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람이 처음부터 어떤 한 문장을 가질 수는 없어요. 자기만의 문장을 가지는 것도 하나의 어떤 저는 여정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 여정이라는 건 뭐냐면 그 문장이 내 가슴을 치고 내 가슴에 울림이 될 만큼의 필요한 나의 필요, 나의 갈망, 나의 갈급이 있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문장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또 삶의 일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모두에게 인생 문장이 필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그 인, 어떤 인생 문장이 없더라도 이미 소박하고 자신의 일상에 만족하면서 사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소소하고 소박한 개인의 일상을 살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지금 운명처럼 다가온 문장, 운명처럼 다가온 어떤 사람, 일들을 바라는 그런 사회가 되어, 되어가고 있거든요. 제 책 가운데 아파도 살아있는 동안 희망은 있다라는 그 문장처럼 그 삶이 계속해서 어려움을 주지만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이 문장을 또 찾는 거예요. 힘들어 지친 일상 가운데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 있고 또 반대로 나에게 걸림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떤 문장은 나에게 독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문장은 나에게 힘이 될 수도 있어요. 모든 문장이 다 명문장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모든 문장이 다 나에게 뭐 힘이 되거나 위로가 되는 문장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가 흔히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가족 가운데 어머니나 아버지나 아니면 사랑한 사람이 돌아가셨다고 하면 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그 죽은 사람이 끊임없이 살아있는 나에게 말을 걸어와요. 질문을 걸어와요. 그리고 그 질문에 나는 무언가 대답을 해야 돼요. 그럴 때 저는 무엇을 느끼냐면 그냥 지나가는 죽음은 없는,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어요. 그런 것처럼 문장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죽어있는 하나의 sentence, 하나의 문장이라는 것이 어느 순간 내게 말을 걸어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 말을 걸어올 때 그 문장들의 그 걸어오는 말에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대답할 것인가, 그 고민 과정 안에서 내가 이 문장을 통해서 영감을 받을 수도 있고, 오히려 또 이 문장을 통해서 의기소침을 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 그 움직임 안에 그 문장도 저는 함께 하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문장을 찾아요. 그냥 지나가는 죽음이 없는 것처럼 그 순간 그냥 지나가는 문장은 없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제, 저의 재능을 아주 일찍 발견하는 엄청난 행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재능이 꽃피는 데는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제대로 가고 있을까? 그리고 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하는 의문이 들 때, 그때 나에게 문장이 말을 걸어왔어요. 답보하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내게, 아, 너는 그렇게 답보하고 있지 않다라고 확신을 줄 때도 있었고, 어떨 때는 이제 여기까지밖에 더 할 수가 없어라고 스스로 한계를 정했을 때, 아, 여기까지만이 아니라고 하고 더 앞으로 나가게끔 해줬던 그 역할을 해줬던 것도 역시 문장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나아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편할 수 있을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고민을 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있다면 바로 이 문장도 나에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문장이 내게 다가온다면 그 문장 역시 나를 이 상황을 견디고 꽃필 수 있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문장은 제게 있어서 삶을 지탱해준 하나의 힘이 되었다, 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씨가 땅에 떨어져서 아주 작은 어떤 나무일 때는 밟히면 부러지고 휘고 뭐 그런 존재에 불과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우리 거리에서 만나는 큰 가로수들은 사람이 그걸 민다라고 해서 아니면 사람이 그거를 어느 힘을 가한다고 해서 부러지거나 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 이 작은 묘목이 그 거리에 그 큰 가로수가 될 때까지 얼마의 시간이 견뎠는지, 얼마나의 시간을 보냈는지 그 과정을 보면서 우리 삶도 그 단단해져 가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을 겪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단단해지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한데 단순히 시간을 견디는 것 자체는 너무 어려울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 시간을 견딜 수 있는 여러 가지 탈출구가 있어야 되는데 그 탈출구 중에 하나가 바로 제게는, 그리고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은 하나의 문장이지 않을까. 가끔 저는 산을 바라보면 산의 그 능선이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지는 걸 봐요. 근데 가까이 다가보면 어떤 나무는 앞에서 더 크게 있고 어떤 나무는 뒤에서 좀 작게 있고, 근데 그것이 아름다운 선을 이루는 어떤 그런 거를 볼 때가 있거든요. 그 내 안에 있는 어떤 부분도 그렇다라고 봐요. 각자에 있는 것들도 각각 다른 어떤 높이와 환경과 토양에 자라지만 그 각기 다른 높이와 토양에 있는 그 나무가 멀리서 볼 때 하나의 아름다운 능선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면 내 안에 있는 거룩함이에요. 각자 안에 있는 거룩함. 여기서 말하는 거룩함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종교적인 거룩함, 뭐 신성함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강조하지만 지금 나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데서 나오는 거룩함이에요. 어, 십 대 때 소년 한동일, 이십 대 때 청년 한동일, 그 다음에 삼십 대 때 이, 이 한동일의 모습에서 지금 저의 모습과 비교해 볼 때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을 지금 오십 대 때 한동일은 하고 있는 일들이 있거든요. 십 대 때는 감히 이런 일을 제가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나에게 이런 미래가 있을 거라는 조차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아무런 가능성과 어떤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시절에 또 저는 저 자신이 그냥 이런 모습이 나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마음이 저의 마음 한 구석에 늘 있었, 있었어요. 저는 그걸 문장의 역할을 한다라고 봐요. 세바시 인생 질문을 보는 분들에게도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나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다. 당신이 지금 바라보는 거울 속의 모습이 당신의 전부가 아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더 뛰어난 어떤 걸, 이 뛰어나다는 게 어떤 능력적인 뛰어남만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나의 역할, 내가 걸어가는 그 길보다 더 깊고 다른 무언가가 있을 수 있다는 그 믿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당신이 나와서 허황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을 나의 존재에 대해서 그다음에 내가 더 다른 어떤 가능성을 갖고 있다는 걸 믿고 안 믿고의 문제는 본인의 문제지만 그 믿고 안 믿고의 차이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훨씬 더 많은 차이를 만들어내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그 안에 차이를 만들어내는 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수없이 접해왔던 그 문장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지금 비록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 정도의 수준에 있고 이것밖에 안 돼. 그거는 꼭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타인이 매일 확인시켜줘요. 내가 스스로 확인을 시키지 않아도 우리의 일상은 아주 냉철하게도 타인이 나의 현실을 끊임없이 확인시켜줘요. 그래서 삶이 힘들어요. 아무리 내가 내 마음 안에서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어, 나에겐 다른 어떤 당신이 모르는 나의 어떤 또 다른 면이 있어 라고 속으로 아무리 강변을 해도 이 아침부터 시작해서 끊임없이 타인이 나를 확인시켜주는 나의 신분과 조건, 거기서 지쳐요. 거기서 안 지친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분명히 지치고 꺾이고 어느 순간에는 또, 아, 또 여기까지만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때 저는 제가 권하는 거는 잠시의 멈춤의 시간이에요.
멈춤의 시간이라는 건 뭐냐면 아주 뭐 한 시간을 뭐 기도해라, 한 시간을 영적인 생각을 해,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일 분. 마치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이라는 것처럼 나를 바꾸는 시간, 나에게 멈춤을 주는 시간 일 분. 그래, 좋아. 다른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평가해도 그래, 나는 나에게 새로운 평가를 주고 싶어. 그것들이 연습이 되고 그것들이 훈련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 무수히 타인들이 나에게 평가하고 재단하는 것에서부터 사람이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왜? 들리고 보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거기서 내가 자유로워요. 하지만 내가 나에게 주는 시간 그 일 분을 통해서 나는 다시 옷을 고쳐매고 일어설 수 있어요. 어떻게 이 시간을 버틸 수 있었냐? 저 그런 시간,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제가 했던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었어요. 의기소침하고, 아, 여기까지인가? 아, 그만해야 되나? 아, 될까? 라는 그 의문이 들 때 아주 짧게 일 분 그냥 나에게 힘을 달라고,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어떤 위대함이 있다 라고 생각했던 그 일 분. 그 일 분의 시간도 낼 수 없는 그 어려움에 놓인 사람들 많다는 건 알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나는 이 일 분의 시간을 낼 것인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나 일 분의 시간을 할 것인가. 요즘 그 가끔 그런 얘기 하죠. 그 즐기라는 말. 근데 그 저는 즐기라는 말에 동의하지 않아요. 그 즐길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걸 즐긴다고 했을 때 그 즐기는 단계까지 가려면 훈련된 사람이 즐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전혀 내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공간, 뭐 예를 들어 아, 그게 놀이시설이든 아니면 유흥의 공간이든 간에 그곳에 가보지 않은 사람은 거기서 쉽게 놀고 즐기기가 쉽지 않거든요. 다시 말해서 훈련된 사람만이 즐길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 일 분 그렇게 하는 게 나를 변화시킬 수 있겠어? 내가 이, 이 아픔으로, 이 고통으로 얼마나 긴 시간 힘들어하고 아파했는데 그 일 분 짧게 그 생각으로 낫겠어? 아, 그것을 시작하는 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의 삶이 힘들어서 그 일 분조차 낼 수 없는 그 고통의 상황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첫 번째 가져야 될 것은 그 일 분을 의식해 보려고 하고 그 일 분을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에서 어떤 반전을 이루는 계기는 시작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운이 좋게도 어 예전에 사제로 있었을 때는 아침 시작과 함께 기도를 했고, 저녁 시간에 일정한 시간에 또 기도를 했고, 그래서 지금도 그거는 그 루틴은 변함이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생각하는 방에서 그런 시간을 갖고. 근데 이제 모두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시다시피 대다수의 현대인들은 그렇게 시간을 내기 어렵고 매일매일 치이고 바빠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저는 이렇게 했어요. 집에서 학교를 가는, 그 걸어가는 과정에서 대다수의 사람이 음악을 듣거나 뭐 하는 그 순간에 음악을 듣기 전에 그 일 분을 내게 먼저 할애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뭐 어학에 관계된 방, 방송을 듣거나 이렇게 했었어요. 꼭 정해진 공간에서 정해진 시간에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렇게 안 된다면 나의 움직임의 공간 안에서 그 움직임의 시작, 아니면 어느 한 타임, 어느 한 순간을 그 일 분을 위한 시간으로, 그게 문장일 수도 있고 나의 짧은 기도일 수도 있고 나의 짧은 간청일 수도 있고 나에게 용기를 주는 짧은 나의 위로의 문장일 수도 있어요. 이 일 분을 채우는 훈련을 하려고 했고 그 훈련을 많이 하려고 했던 사람, 의식적으로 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더 정확한 모습을 볼 확률이 그거를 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높지 않을까라고 답을 드리고 싶어요. 얼마 전에 제가 지방에 강연이 있, 갈 일이 있었는데 어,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처음에 비행기가 이륙을 했을 때, 그리고 이륙을 해서 어떤 고도에 올랐을 때는 비행기가 빠른 속도로 왔지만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 돼서는 비행기는 속도를 상당히 늦췄던 어떤 그런 현상을 보면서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시 했어요. 목적지가 다가와지면 그 진행 과정의 속도처럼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속도가 더 더뎌지고 더 늦어, 늦어지고. 근데 그 과정 안에서 저는 또 의문이 들었어요. 이게 정말 목적지에 다다라 가기 때문에 늦는 건지 아니면 내가 표류하기 때문에 늦는 건지. 다시 여기서 일 분인 거예요. 내가 일상에서 그냥 잠시 한 번씩 나를 생각하고 나를 성찰하는 데 가졌던 그 일 분이, 그 모여진 일 분들이 역으로 내가 지금 목적지에 다다라가고 있는지 표류하고 있는지를 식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일 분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냥 한 번도 그런 훈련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 아, 나는 지금 표류하고 있구나, 아, 나는 지금 목적지에 다다르고 있구나, 그거 알 수 없어요. 그 일 분이라는 거는 어떤 날에는 내가 나에게 위로를 주는 일 분도 있었지만 어떤 날에 나는 아, 지금 내가 제대로 하고 있어? 라는 질문의 일 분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여러 질문들이 모여지고 그리고 그 모여진 질문들 안에서 나의 패턴과 습성이 읽히게 돼요.
그러면 그 나의 작은 습성과 습관과 그 패턴들이 읽혀짐을 통해서 나는 나를 분석할 수가 있죠. 어느 정도는. 그러면 아, 그 나의 분석을 통해서 제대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든다 라고 느낄 수 있는 순간이 있고, 아니면 아, 이거는 제대로 가고 있지 않네 라고 또 판단이 들 수가 있어요. 물론 어떤 경우에 스스로 그런 판단이 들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냐? 그때 친구를 만나는 거예요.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역시 나를 돌아보는 그 일 분, 그 짧은 일 분이 모여져서 어떤 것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어떤 것은 표류하고 있는지 바로 식별하는 눈을 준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하나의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 없어요. 이 이상 더 어떻게 열심히 해? 이 이상 더 어떻게 하라고? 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 일 분 안에, 그 일 분을 자꾸 오늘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나에게 숨 돌릴 시간을 주는 일 분. 인생 문장이라고 하는 것이 나를 끊임없이 다그치기 위한 방법의 문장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뭐 학생들이나 뭐 직장인들을 보면 진짜 포스트잇 같은데 내가 해야 될 거 빽빽하게 다 쓰고 이렇게 다, 나를 다그치고 이렇게 나를 압박을 가하는데 거기에 나는 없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또 일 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문장과 수없이 포스트잇에 써왔던 수많은 항목으로 나를 다그칠 때 그때 나를 숨쉬게 하는 것, 숨쉬게 할 수 있는 시간 일 분을 다시 주는 거예요. 너무 열심히만 하려고 하는 것도 그것이 나를 억누른다면 잠시 그것도 내려놓을 필요는 있는 거예요. 음. 분명한 현실은 안 바뀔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겨울이 더 훨씬 더 춥게 느껴지는 것도 맞아요. 무수히 현실이 나를 무너지게 하고 무수히 현실이 나를 억누르겠다면 그 힘듦에도 나를 더 힘들게 만들었던 공간과 시간과 어떤 일이 있다면 그걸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더 힘들고 내가 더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 상황은 굳이 거기에 들어갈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는 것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단 그것을 피해서 내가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된다면 피하는 방법도 하나의 상, 하나의 방법이지만 어떤 건 또 피할 수 없는 건데 내가 계속 피하는 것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힘든 거예요. 양가적인 양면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일 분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 예를 드는데 어떤 예를 드냐면 나라는 사람을 둘러싼 어떤 많은 소문들이 있을 수 있어요. 누구나. 그 소문의 진위와 상관없이.
어떤 소문이 존재할 수 있고, 그리고 때로는 그 소문 때문에 내가 힘들 수 있고, 그러면 이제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 소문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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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렇지 않았어 라고 일일이 항변하고 싶지만 그렇게 항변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 소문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자, 그럼 어떻게 될까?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그, 그, 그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소문이 내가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할 것인지, 아니면 그 소문은 소문대로 놔두고 나의 일상을 살 것인지. 자, 소문은 지나가도 그 소문을 대했던 나의 태도는 남는다라고 제가 한번 책에 썼는데 이런 상황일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본의 아니게 연세가 좀 많이 드신 분들과 함께 있을 기회가 많았는데, 그분들의 어떤 나이 들어감, 그 다음에 그분들의 어떤 그 영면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떻게 나이 들어갈 것인지, 나는 어떻게 죽을 것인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됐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내가 인생을 살아왔는지가 확연하게 보였어요. 우리가 사격을 하거나 인공위성이나 어떤 위성체처럼 이런 걸 날릴 때는 처음에는 작은 미세한 오차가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 오차의 범위는 엄청나게 커지는 걸 봐요. 지금 내가 생각했던 이렇게 마음을 가져야지, 이렇게 생각해야지, 그리고 이렇게 해봤자 현실은 전혀 변화가 없는데, 맞아요. 내일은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일 년 동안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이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되고 삼십 년이 되고 거기서 나의 삶이 된다면 그것을 대한 나의 태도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 나를 좀 더 편하게 대하는 방법을 무엇일까 고민하고 살았던 사람과 나를 매일 다그치고 악, 윽박지르고 살았던 사람과는 분명히 오늘의 모습에 당신과 나의 모습은 별 차이가 안 날 수 있지만 내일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마치 인공위성의 그 궤도가 조금 틀린 것이 엄청난 오차 범위를 만든 것처럼 우리는 그 오차 범위를 만들기 위해서 이 시간 그리고 이 방송 이런 걸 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연말이 다가오면 드는 생각이 올해 내가 뭐 했지? 아, 뭘 한 게 없네. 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주변에 계신 교수님들이 절대 어디 가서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요. 야, 네가 한 게 없으면 다른 사람들은 뭐가 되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같이 어떤 결과물을 계속 낸 사람들에게도 어떤 시간이 지나가고 나서 보면 아, 그렇게 특별하게 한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내 뼈를 때리는 말처럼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래도 내년이라는 시간을 다시 살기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거. 살아있다는 것은 가장 큰 승리인 것 같아요. 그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성과고 가장 큰 일을 했다라고 일단 생각하고, 왜 이 생각을 하냐면 내년 이맘때가 돼서 다시 아무것도 한 게 없네라고 말할 내 자신을 보면서 한 게 아무것도 없지 않아. 그리고 한 게 아무것도 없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할 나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살아있으면 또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우주 발사체가 가장 많은 에너지와 연료를 소모하는 거는 이 대기권을 벗어날 때예요. 대기권을 벗어나기 위해서, 이 지구 중력을 벗어나기 위해서 모든 발사체는 가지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거의 다 소비할 정도로 쓰는데 그, 그 시기가 인생에 따지면 어느 때냐라고 생각되냐면 십 대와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시간이지 않을까. 내가 지금 지쳐있고 한 게 없다라고 생각된다면 나는 이 지구 중력을 벗어나기 위해서 나의 에너지와 모든 가용 자원을 쓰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봐도 좋지 않을까. 그런 식의 사탕발림의 위로라고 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 사탕발림의 위로도 필요하다. 내일 다시 걷기 위해서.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